네, 안녕하세요. 흥덕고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 이제 연간 일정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릴 텐데요. 이제 3월 2일이면 입학을 하시거나 혹은 개학을 하게 되죠. 3월이라고 하는 시작은, 3월의 시작은 곧 내신이고, 내신이라고 하는 거의 시작은 사실 입시의 시작이 됩니다. 2학년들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정말 정말 4번의 시험이 숨가쁘게 돌아가서, 그리고 중간중간 또 수능 준비도 저희가 내신 준비도 하지만 수능 준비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바쁜데요. 열심히만 한다고 해서 좋은 결과가 나오지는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전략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떤 전략을 가지고 시험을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선 고등부는 수능이랑 내신을 동시에 관리하고 있는 고등 전문관이잖아요. 정규 수업 같은 경우에는 방학 기간에 혹은 시험 사이에 수능 수업을 준비하고요. 그래서 독해, 어법, 어휘, 리스닝을 골고루 준비해서 아이들이 모의고사, 수능까지도 잘 준비할 수 있게 진행을 하고 있고, 내신 같은 경우에는 학교별 전문 담임 수업으로 진행이 돼서 학교에 대한 전문성도 갖추고 담임별 밀착 관리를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1학년 내신 경향부터 간단하게 볼게요. 1학년 내신 경향을 보시면 지문은 교과서 한 두 가 정도, 올포는 20지문 정도 나오기 때문에 준비하기에 많은 양은 아니라서 수월하게 학생들이 준비할 수 있고요. 시험 난이도는 중 정도로, 중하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시험이 쉽다 보니까 100점이어도 1등급이 어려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100점이 많기 때문에 수행평가가 정말 정말 중요해지거든요. 그래서 1학년, 1학기, 2학기 시험도 중요하지만 수행평가도 중간중간 잘 챙겨주셔야 하는 학교입니다. 그리고 1학년은 어휘 문제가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특히 영영풀이 문제가 한 시험당 4개에서 5개 문제 정도 출제돼서 탄탄한 어휘 학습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서술형은 특히 단어 배열 영작이나 조건 영작 등 영작 문제가 출제되긴 하지만 변형이 없이 출제되기 때문에 문장을 철저히 암기하는 것이 흥덕고 학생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저희는 암기를 학교별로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흥덕고 학생들은 타 학교 학생들보다 암기를 조금 더 중점적으로 들어가겠죠. 그리고 어법 문제 비중은 1학기에서 2학기로 가면서 그리고 2학년으로 가면서 조금 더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내신 수업 때도 중요하지만 중간중간 정규 수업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그리고 2학년은요, 1학년에 비해서 지문은 비슷합니다. 교과서는 총 2과 정도, 올포2는 20지문 정도, 준비해야 하는 양은 많지 않은데요. 시험 출제, 유형의 난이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특히 어휘나 어법의 난이도까지도 같이 증가가 돼서 문제 풀어내기가 1학년에 비해서 어렵기 때문에 조금 더 꼼꼼하게 공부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난이도가 증가한다는 게 뭔가라고 했을 때 1학년 때 시험은 뭐 지칭추론도 나오고 여러 가지 유형의 좀 쉬운 유형과 어려운 유형들이 많이 나온다면, 섞여 나온다면 2학년 같은 경우에는 주제, 제목, 빈칸, 삽입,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그러한 부분들의 문제만 90% 이상 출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려워지는 거고 문제를 풀어낼 때 시간도 오래 걸리죠. 서술형 문제 같은 경우에는 유형이 굉장히 다양해져서요. 영작도 잘 해야 하고 어법, 어휘 부분도 잘 공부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특히 1학년 때하고는 다르게 어법 실력이 돼서 조건을 맞춰서 어법적인 부분을 정확하게 써야 되는 서술형 영작이 나오기 때문에 어법 이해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요약문 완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나오고 제목 영작 이런 부분들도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주요 문장을 파악한 다음에 논리정연하게 내용을 압축해서 요약문을 완성하는 그러한 연습까지도 돼야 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학년에서 제일 좋아하는 유형 중에 하나가 요약문 완성 서술형인데요. 본문에서 단어를 찾아 쓰는 유형이기 때문에 변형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내용 이해만 정확하게 되어 있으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지만 잘 보시면 2학기 기말고사 오른쪽 보시면 이 단어 1번 같은 경우 한 단어는 본문에 있는 단어는 아니에요. 그리고 조건이 전혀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어떤 단어를 써도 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arrive at the restaurant before your guest arrives라고 해서 접속사가 있는 문장이 나와 있다면 이 밑에 문장은 비교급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찌됐든 어법이 쉬운 어법이고 earlier이라는 걸 쓰는 것 자체가 어렵지는 않았겠지만 분명히 쉽지는 아이들이 문법 요소를 모르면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보시면 약간 약간씩의 변형은 들어가요. 완전히 똑같진 않잖아요. We care what our A think those around us라고 되어 있던 부분을 our peers, 우리의 동료들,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단어를 찾아 쓰는 것이었기 때문에 내용만 잘 이해하면 어려운 유형은 아니었지만 흥덕에서 많이 출제되는 유형입니다. 그리고 또 흥덕에서 좋아하는 유형 중에 하나는 영영풀이에요. 그래서 영영풀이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평소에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되는데 학교에서 영영풀이 프린트를 나눠주긴 하지만 평소에 그 부분을 공부하지 않는다면 어려울 수 있겠죠. 그리고 영영풀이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다의어가 항상 출제가 돼요. 그게 답일 수도 있고 답의 정답이 아닐 수도 있지만 다의어가 항상 출제되기 때문에 다의어에 대한 부분 꼼꼼하게 공부해 주셔야 됩니다. 4번 보시면 notice가 알아차리다 라는 동사로 인식하다, 알아차리다 라는 뜻인데요. 4번이 답이었는데 명사 뜻인 short announcement라는 단어가 나와 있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학생들이 지문을 제대로 공부하지 않고 영영풀이에 대한 부분만 공부했다면 틀릴 수도 있었던 문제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면 이 부분은 동화거든요. 가끔 1학년 흥덕은 이렇게 동화, 원서 이런 걸 낼 때가 있어요. 어려운 부분은 아니지만 그러면서 조금 더 단어는 어려워지죠. 학생들이 시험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는 아니거든요. Twiddles the knobs 이런 단어들이 학교 시험 문제에서 모의고사 문제나 이런 부분에서 지문에서 많이 출제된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내용적인 부분들 평소에 공부가 들어가야 되고요. B를 보시면 답의 근거는 아니었지만 flat이라고 하는 것도 다의어입니다. 그래서 뭐 평평한 혹은 시시한, 재미없는 이런 단어의 의미인데 여기서는 배터리가 주어가 됐기 때문에 배터리가 다 된, 전기가 끊긴 이런 의미로 쓰실 수가 있어서 2번에 보시면 unable to supply any more electricity라고 하는 게 맞는 거죠. 이런 식으로 다의어와 관련된 부분들까지도 준비를 해주셔야 되고요. 2학년 시험은 확실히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난이도가 올라가셔서 보시면 원문 자체의 변형은 없고 보기 단어가 변형되진 않아도 돼서 문법 요소는 고려하지 않아도 되지만 답을 보시면 원문의 단어는 fascinates라는 단어였어요. 매료시키다, 사로잡다라는 단어였는데 변형은 captivates라고 해서 동의어, 반의어가 2학년 시험엔 더 중요해집니다. 그리고 원문에는 depicted라는 단어, 묘사하다라는 단어가 나왔었는데 변형은 portrayed라는 단어가 나와서 동의어에 대한 부분을 기본적으로 잘 알지 못했으면 어려운 문제일 수 있었겠죠. 그런데 저희 학원에서는 final 문제가 나갈 때 이런 동반의어는 언제나 많이 정리가 되기 때문에 학원에서 하는 부분들을 잘 따라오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어법 문제 난이도가 굉장히 증가하거든요. 두 개를 잘 보시면 1학년 어법은 A의 어법 두 개 중에 하나 고르기 요 정도 문제여서 감으로도 풀어낼 수가 있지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감으로는 절대 풀어낼 수가 없어요. 정확하게 어법이 옳은 게 몇 개가 있는지 얘가 다 맞고 얘가 틀리고를 정확하게 해야 되고 서술형 문제 같은 경우에는 틀린 부분을 찾고 맞는 부분까지 가야지 부분 점수가 없고 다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정답으로 처리될 수 있기 때문에 어렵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대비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2학년 2학기 기말 같은 경우에는 얘도 마찬가지인데 어법 어휘를 같이 한 문제에서 내버려요. 그래서 아이들이 평소 지문을 공부할 때 어법과 어휘 지문을 모두 어법과 어휘를 정말 꼼꼼하게 공부해야 합니다. 그리고 함정이 꼭꼭 한 번씩 나오거든요. 23번 문제를 보시면 4번에 shoot up 이란 단어가 급증하다는 단어예요. 그럼 의미가 to rise quickly까지는 맞는 단어입니다. 빠르게 증가하다. 근데 뒤에 갑자기 to become less in quantity, in importance or strength라는 문장이 나오면서 decline이라는 뜻이랑 겹쳐서 나와버리는 거죠. 그런데 아이들이 앞에 쪽만 읽었으면 틀릴 수 있는 유형이었습니다. 그래서 2학년이 돼서는 어법과 어휘의 정확한 이해가 필요한 문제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런 유형을 준비할 때 저희 학원에서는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하느냐? 일단 학교별 담임제로 진행이 되고요. 단계별 학습이 진행되고 학교별로 적중 모의고사가 진행이 돼서 최선 고등부는 3회독 공부를 합니다. 무작정 수업만 열심히 듣고 필기, 그 다음 통암기만 하는 시대는 지났기 때문에 A 수업 때 진도 수업에 대해서 진행을 하고 수업했던 내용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내용들을 본인들이 다시 한번 이독을 공부를 합니다. 이 이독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지문에 대해서 다시 공부하면서 재필기를 한번 해보는 시간이죠. 이때 아이들이 굉장히 좋은 건 뭐냐면 분명히 아까 수업할 땐 들었는데 알았는데 모르는 부분들이 생겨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별표 쳐놓을 수 있고 다시 한번 질문할 수 있는 본인들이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기고요. 그러고 나면 3단계에서 본인들이 이 내용을 얼마나 알고 있는지 암기를 다시 한번 해본다든지 이렇게 세 번을 읽어서 정확한 내용 이해와 암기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나면 그 암기를 그 3회독 공부를 바탕으로 최선어학원의 학교별 자체 교재, 빈칸 어법 문제 일단 먼저 기본적으로 풀어보고요. 순서나 삽입, 그리고 예상 서술형 문제까지 자연스럽게 숙제를 하면서 공부했던 내용을 점검해 볼 수가 있고 3회독 공부가 분명해야지 숙제 속도도 빨라질 수 있거든요. 요렇게까지 하고 나면 기본적인 내용 이해가 끝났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는 적용을 시켜야죠. 기본적인 자가 공부가 완성이 되고 나면 본격적으로 내신을 잡기 위해 학교별 기출 우수 문항을 일단 객관식부터 대비를 합니다. 비수업에서는 실제 출제됐던 기출 우수 문항들 있잖아요. 그 문항들의 어법이나 어휘나 빈칸 문항들을 흥덕고에 맞게 변형 대비를 하고요. 아무리 내용 이해가 되더라도 변형이 어떻게 조금이라도 되는지를 모르면 무용지물이기 때문에 문제를 풀어보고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이 또 정리를 해주십니다. 이렇게 이래서 틀리다, 어떤 식으로 변형이 됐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기 때문에 요거를 객관식을 먼저 마무리를 하고요. 객관식을 하고 나면 정말 정말 아이들의 점수를 가르고 등급을 가르는 건 서술형입니다. 그래서 서술형 문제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2주 동안 흥덕고의 학교 스타일에 맞춰서, 왜냐면 흥덕고 스타일이 아닌 걸 풀어낼 필요가 없잖아요. 흥덕고의 학교 스타일에 맞춰서 서술형 집중 분석과 변형 문제를 정말 될 때까지 풀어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정리를 해주시는 거죠. 이러이러해서 틀리다. 그래서 핵심 콩콩 영작 서술 같은 경우에는 특히 주제문들, 각 지문에서 주제문이 될 것 같고 영작에 나올 수 있는 문장들을 이렇게 다시 한번 써보면서, 그리고 바뀌어 쓸 수 있는 단어들, being independent로 바꿔 쓸 수 있지 않을까? 바꿔 쓸 수 있는 표현까지도 서술형에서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나면 우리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이 필기본이거든요. 정말 동의어부터 시작해서 어법으로 가장 많이 나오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쭉 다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책으로 제작을 해서요. 각 학교의 진도에 맞게 책으로 제작하면 마지막 일주일 정도는 가지고 다니면서 하나하나, 아, 나 예전에 배웠던 지문들이어서 기억 안 나는 지문들, 혹은 내가 조금 자신 없는 지문들, 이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고 나서 분명히 커리큘럼이 좋겠다라는 건 알 수 있지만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에 대해서는 조금 고민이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학교별로 이렇게 내신 학교별 적중 모의고사를 진행을 하고요. 이 학교별 적중 모의고사를 한 다음에는 학교별 내신 유형에 맞춰서 시험 문제를 선생님들이 만들어 주시고 학교 점수 배점까지 동일하게 갑니다. 실제 성적이나 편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될 수 있긴 하지만 중간중간 아이들이 긴장할 수 있는 그러한 요소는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부모님들께도 하나하나 모의고사 성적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우리 아이가 요 지문은 그래도 아직 준비가 잘 됐구나. 요 모의고사는 왜 이렇게 준비가 안 돼 있지? 학생에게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그런 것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성적까지 공유를 하고 있고요. 사실 2주가 지나면 1학년은 정말 놀랄 거예요. 이렇게 내신 준비를 하는구나 놀랄 건데 지금까지 해왔던 과거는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일단 시작을 한다면 미래는 분명히 더 좋은 미래를 만들 수 있잖아요. 지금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커리큘럼을 잘 믿고 학부모님과 학생들이 따라와 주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로 보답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긴 시간 동안 제 PPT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혹시 질문 내용이 있으시면 또 질문을 해주시는 식으로 진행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